이방 지역에 복음이 이렇게 전해졌을 때 그 복음을 전해준 자가 정통 유대인이냐 그렇지 아니하냐, 이방인들한테는 이게 굉장한 이슈가 된 것이죠. 그래서 어떤 지도자가 자기가 정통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대단해 보였던 겁니다. 고린도 교회를 찾아온 이 거짓 사도들, 속이는 일꾼들이 그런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던 그 혈통은 복음을 알면 너무나 무식한 거죠. 로마서 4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논증하잖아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분명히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의를 얻은 시점이 할례를 받았을 때냐 받지 않았을 때냐? 받지 않았을 때죠. 그러므로 할례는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다. 할례나 율법이 먼저가 아니고 혈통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언약은 할례나 율법이나 혈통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는다 라고 로마서에서 말하죠. 그래서 히브리인이냐 이스라엘인이냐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그것은 자랑할 게 아닌 거죠. 사도 바울도 자랑할 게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나도 그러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랑하는 건 자기를 위해서 자랑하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정말 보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자랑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니면 거짓 사도들을 이제 비꼬는 거죠. 그리고 이제 23절부터 말하는 그 자랑은 그가 고난당한 것, 그가 위험 속에 빠졌던 것, 그가 연약했던 것, 그가 염려했던 것들을 말합니다. 이건 자랑이 아니죠. 여러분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하는데 나 어디 아팠던 거 자랑하는 분 계시거나 우리 애가 얼마나 공부를 못하는 걸 자랑하신다거나 그런 거 자랑하는 분 안 계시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런 걸 자랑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자랑입니까? 그런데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30절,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바꿔 말하면 내가 굳이 자랑해야 한다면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겠다라는 말이죠. 이 부득불이라는 표현을 볼 때 바울은 끝까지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경계합니다. 자랑은 절대 해야 할 것이 아닌데 굳이 꼭 해야 한다면, 어쩔 수 없이 말해야 한다면, 이런 표현이잖아요. 심지어 23절부터 나오는 그 바울이 받은 고난들은 사도행전이나 다른 서신에는 나오지 않는 것들도 있습니다. 오늘 처음 말하는 거죠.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도 그 고난들을 다 쓰지 않았다는 거고, 그리고 바울도 자기의 다른 편지들에는 그런 것들은 언급을 하지 않은 거죠. 추측해 보건대 자랑이 되지 않게 하려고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굳이 내가 편지에 밝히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바울은 자랑하는 것을 경계합니다. 자랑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 본문에는 자랑합니까? 28절부터 30절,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너무 극심했고 너무나 많은 그 고난이고 자기의 연약함인데, 그런 것들은 다 제외하고서라도 그에게 가장 힘든 것, 그것은 교회를 향한 염려, 교회를 위한 염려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염려하기 때문에 자랑합니다. 그래서 다른 자랑이 아니라 내가 교회를 염려한다는 것을 자랑하고, 누가 약해지면 나도 약해지고, 누가 실수하거나 넘어지면 내 마음이 애가 탄다는 것을 자랑합니다. 자랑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정말 어리석은 것이지만, 이것을 자랑함으로써 고린도 교회 너희들이 내 마음을 좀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꼭 자랑해야 하겠다면 나는 너희를 위하여 약해진 나를 자랑하겠다. 고린도 교회를 찾아온 거짓 사도들, 이 속이는 일꾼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교회를 염려했습니까? 약한 자가 있을 땐 자신이 약해졌습니까? 실수하고 넘어지는 자가 있으면 애타는 마음을 가졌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아니죠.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20절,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그들은 성도들을 종으로 삼았습니다. 노예로 삼았다는 단어인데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속박하고 교묘하게 조종한 겁니다. 그게 종이죠. 이 거짓 사도들이 성도로 하여금 자기들을 계속해서 의지하게 했고, 그래서 자기 말만을 따르게 한 겁니다. 속이는 일꾼들이 고린도 교회의 한 일입니다.
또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관계적으로나 실제적으로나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돈도 받아간 거죠. 그래서 바울은 11장 9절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헌금에 대한 이해가 바르지 않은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은 후원받는 것을 매우 조심했습니다. 그러나 거짓 사도들은 잘만 받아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스스로 높이고 또 성도들의 뺨을 쳤다고 바울이 말합니다. 자신들은 교만하고 성도들은 낮추고, 자신들은 겸손하지 않으면서 성도들에게는 함부로 대한 것이죠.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과 반대되는 것을 자랑하는 겁니다. 우리 28절부터 31절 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도 굳이 자랑을 해야 한다면, 여러분께서도 꼭 자랑을 해야 할 때가 있으시다면 그때는 교회를 위해서 나의 염려와 약한 것을 말할 게 있다면 그걸 말씀하시면 됩니다. 교회를 위하지 않는 것은 아무리 훌륭한 변호라고 할지라도 쓸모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을 왜 덧붙입니까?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나 진짜야. 하나님 앞에서 맹세해. 바울이 그냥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말할 때는 자신의 부르심과 사명과 교회와 관련이 있을 때 하나님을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들을 쓸 때 자주 사용하는 인사말인데요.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 성도에게.
바울이 하나님을 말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말하고 자신의 사도성을 말할 때는 항상 이 세 가지를 함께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이 말은 지금까지 내가 너희들한테 하는 말은 단순히 나를 변호하는 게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한 번 더 확인하고 고린도 교회에게도 고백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교회를 위하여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절대 우리가 잘나서 말할 것은 없습니다. 어리석은 자랑도 부득이하게 해야 할 때가 있다면 교회를 위하여 할 것 밖에는 없습니다. 그 어떤 것을 위한 자랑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 속이지 않고 하나님을 속이지 않고 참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더라도 성령님을 통하셔서 깨우쳐 주시고 반드시 자신의 자랑을 벗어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말할 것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며 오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약한 것을 보고 그 약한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더욱 나아가는 교회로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